네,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막아주면 아트월에 먼지가 들어가거나 날벌레가 들어가서 알을 깐다거나 습기가 들어가서 환기가 안 돼서 나는 냄새들을 최대한 잡아줄 수 있을 거예요. 네, 안녕하세요. 청소의 정석입니다. 오늘은 아트월 줄눈 시공에 대해 말씀드릴 건데요. 간혹 가다가 저희한테 문의가 오실 때가 있어요. 그러니까 거실 벽 아트월에서 뭔가 냄새가 난다, 그런 경우들이 있는데 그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제가 생각할 때 가장 유력한 원인이 되는 거는 일반 바닥이나 벽 같은 데는 백시멘트 이렇게 채워져 있거든요. 근데 아트월은 여기가 이렇게 비어 있어요. 이렇게 안에가 이렇게 비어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사이로 겨울철에 결로나 혹은 습도에 의한 습기가 이렇게 스며들으면서 이 안에서 그것들이 배출되지 못하고 환기되지 못하고 조금씩 썩어가서 그렇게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어요. 이번에 문의 주신 고객님도 냄새가 좀 많이 난다. 그래서 저희가 경험이 몇 번 있거든요. 이 사이를 줄눈으로 다 메꿔 놓으면 냄새가 좀 줄어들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아트월에서 이렇게 냄새가 난다거나 혹은 비어있는 이곳으로 먼지가 쌓이거나 날벌레들이 들어와서 알을 깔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방지하는 줄눈 코팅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방법은 다 똑같으니 이 가로줄을 하는 걸 먼저 보여드릴게요. 어떻게 하냐면 아트월 시공은 두 가지 정도의 단계만 거치면 되거든요. 파낼 것이 없기 때문에 그냥 이 상태로 한번 닦아만 주고 양옆으로 테이프를 해줍니다. 그 다음에 줄눈제를 싸주고 펴내준 다음에 테이프 떼면 아주 쉽게 아트월 시공도 가능해요. 그럼 먼저 테이프 작업을 먼저 해볼게요. 할 때는 이렇게 타일에 딱 맞게 붙여주시는 게 좋아요. 어차피 안으로 쏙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밖에 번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타일에 딱 맞추어서 테이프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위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주고요. 다 붙여주었으면 줄눈만 넣으면 되거든요. 네, 여기 꼬다리는 이 타일 사이에 맞게 45도 각도로 잘라주시면 되시고요. 테이프가 다 됐으면 그냥 대고 싸주면 됩니다. 그 다음에 한번 펴줄게요. 이렇게 양옆으로 테이프를 했기 때문에 번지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마스킹 테이프 이렇게 떼주시면 아트월 줄눈 시공도 끝. 네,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막아주면 아트월에 먼지가 들어가거나 날벌레가 들어가서 알을 깐다거나 습기가 들어가서 환기가 안 돼서 나는 냄새들을 최대한 잡아줄 수 있을 거예요. 그럼 다음에 더 쉽고 재미있고 또 하고 싶은 청소 꿀팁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.